아, 이걸 맞아버렸다. 오, 됐다. 아, 아, 비켜. 뭐야 넌. 어, 하트랑 이렇게 있네요. 이거 뭐지? 배치하여. 아, 근접지뢰. 고통을 느껴라. 아, 지뢰가 좀 더 재밌을 것 같아요. 이게 일회용 아이템이 아니라 연속으로 쓰는 아이템인 건가 봐요. 아직은 아이템이 부실하기 때문에 이런 방도 둘러보도록 하죠. 아, 뭐야, 피했잖아. 이렇게 두 군데로 이어져 있구나. 그리고 이동을 여기로. 아, 아, 생명도 없는데 지금? 이거 좀 심각한데. 뭐야, 이번에도 그 탄 두 명이야? 방아쇠 형제. 아, 잠깐만, 잠깐만. 화짜. 어쩌자. Reloading. 아, 깼다. 와, 이거 좋네, 무기가. 이건 뭐지? 클래식? 멈춤 없이 계속 간다. 오이야. 뭐, 뭐였지? 음, 여긴 뭐지? 뭐 동료방인가?
열쇠가 따로 필요한가 봐요. 쟤 풀어주려면. 그래, 저거 쟤 구하려면 열쇠 어디서 얻지? 왼쪽이 보스방이고. 아하하하. 어, 됐다. 자, 열렸다. 와, 나타났다. 누군가가 여기까지 내려올 때까지 시간 좀 걸릴 줄 알았는데 꿈은 아니겠지. 자, 일단 이 위로. 어, 탄이 없네. 일단은 석궁하고 그런 게 없네. 아! 지하 이 층에서 사람을 구했었죠? 그러면 그 사람들이 어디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. 그 사람들이 상점에서 일을 한다고 했으니까 여기 위로 올라오신 다음에 왼쪽으로 가시면은 이런 식으로 있어요. 원래는 막혀있지만은 그 두 사람을 구하면은 이렇게 풀려요. 여기서는 오른쪽 위에 보이시는 코인 같은 걸로 여기 있는 아이템들을 살 수 있어요. 말을 걸어보면 저기 우리 그 감옥에서 꺼내줘서 정말 고마워. 기부받은 으로 새 총과 아이템을 주문해서 모음에 추가하는 방식. 이 로봇은 도와주셔서 감사하오. 전리품 부서는 재운영에 들어갔소이다 라고 이런 식으로 하죠. 뭐 아이템을 사보도록 할까요? 하트보틀, 톰슨 서브, 알피지, 로켓 추진, 방사용 다 사버렸네. 주문 받았어. 뭔가 구매하려면 옥수에게 이야기해. 난 판매원이 아니거든. 제 팔은 절에 아래 움직이는 벽 사이에 끼었다오. 우리 댕댕이 그 와중에 쌈쌈. 아이고 귀여워라. 자, 이렇게 이 화까지 끝이 났네요. 그러면 다음에는 삼 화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그러면 빠이빠이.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많이 부탁드립니다.